제주 정방폭포로 가봅니다. 제주 서귀포에 있는 정방폭포는 제주의 3대 폭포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정방동 동쪽 바닷가에 있는 명승지로 이미 1995년에 제주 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유명하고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랍니다. 자그마하게 폭포가 보이죠? 바닷가 하면 무조건 저는 기분이 좋네요. 마음도 평안해지는 것 같고요. 그런데 바닷가 옆에 절벽에서 이렇게 폭포물이 내리니까 기대됩니다. 한라산 남쪽 기슭에 발달한 폭포로 폭포수가 바다로 떨어지는 동양 유일의 해안 폭포라고 합니다. 내려가는 길도 계단이고 내려가서 폭포수 앞에 바위가 많이 있기 때문에 미끄럼 꼭 주의해야 합니다. 폭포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바닷물소리와 폭포수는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잖아요. 자, 잠시 들어볼까요? 이곳을 찾은 사람들도 서로 조심하라며 폭포와 가까이서 사진을 찍고자 합니다. 바다부터 폭포수까지 카메라로 쭉 둘러봅니다. 그런데 폭포수 아래에 무지개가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오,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무지개는 언제 봐도 반갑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왠지 무지개를 보면 행운이 올 것 같은 느낌? 좀 어색하지만 나름 포즈를 취하고 사진을 찍어봅니다. 이렇게 물소리만 듣고 있어도 가슴이 뻥 뚫리는 것처럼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저만 그런가요?
다시 한번 주변 무지개도 볼 겸 다시 한번 무지개를 보고 가야겠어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해녀들이 갓 잡아온 해산물도 먹을 수가 있는데 정말 싱싱해 보이죠? 맛도 역시 싱싱하답니다. 제주에 오면 해녀들이 갓 잡아온 해산물을 직접 먹어야 제맛이니까요. 정방폭포에서 만난 멋지고 아름다운 무지개, 시원한 폭포수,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을 먹게 해준 해녀들에게 감사하네요. 정말 자연의 신비와 아름다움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오늘을 마무리합니다.